김정기 대구시장 권한대행은 14일 첫 출입 기자 간담회와 간부회의를 잇따라 하면서 시정의 주요 현안과 관련해 정책의 연속성을 이어가고 주요 개혁 과제를 흔들림 없이 추진하겠다고 말했습니다. 김 시장 대행은 이날 대구시청 기자실을 찾아 막중한 자리를 맡게 돼 어깨가 무겁고 책임감을 느낀다며 대선 공약이 거의 마무리 수준에 있음을 언급했습니다. 이어 대내외적으로 경제 환경이 녹록지 않은 상황에서 자영업자, 골목상권, 취약계층 등이 어려움이 없도록 민생 안정에 힘쓰겠다며 산불, 장마철 풍수해 등과 관련해 시민 안전을 챙기겠다며 시의회나 지역 국회의원 등 정치권, 시민사회와 소통 강화에 힘쓰겠다고 말했습니다. 대구시는 오는 25일 대선 공약 20개 과제에 대한 분야별 최종 결과를 발표할 예정입니다. 이에 앞서 김 시장 권한대행은 이날 첫 간부회의에서 시장 부재에 따라 유치 협의 중인 기업들의 불안이 우려된다며 행정지원 등 지금까지 대구시가 약속했던 부분들이 권한대행 체제에서도 변함없이 진행될 것이라는 점을 적극 설명하고 오히려 공격적으로 투자 유치 활동을 하라고 지시했습니다. 이어 시민 소통은 정책 성공의 핵심이다. 실국장들이 현장을 자주 찾아 시민의 목소리를 직접 듣고 문제 해결에 앞장서야 한다며 또한 대구시 100+1 혁신 과제들이 본격적 궤도에 오른 만큼 빨리 출발시켜 완성할 수 있도록 노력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김 시장 대행은 다음 주 시의회 대구시 1회 추경안 심의 과정에 군공항 이전 부지 조성 기초조사 용역 국가로봇 테스트필드 조성 등 대구시 제출안이 적극 반영되도록 시의회와 긴밀히 소통하라며 2025년 1회 정부 추경, 대선 대비 공약 발굴, 내년도 국비 확보 등 급박하게 진행되는 중앙정부 현안 대응에도 적극적인 마인드로 총력을 다해주기 바란다고 강조했습니다.